창세기 30장을 공부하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 형을 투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야곱은 외아저씨 라반의 집에 거하면서 14년 동안 결혼 지참금으로서 고된 노동을 하면서 외아저씨의 딸, 외사촌이죠. 동생들인 외아저씨의 딸 둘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레아 맏딸도 아내로 삼고 둘째 딸 라헬도 자기의 아내로 삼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보니까 레아는 눈에 매력이 없었다. 그 언니 된 레아는 눈이 평범하고 매력이 없었는데 라헬은 굉장히 눈이 크고 눈이 이글이글하고 매력이 많았다. 그래서 야곱이 라헬에게 굉장히 반해서 동생 라헬을 뜨겁게 사랑하나 레아는 좀 못 본 채였습니다. 그래서 레아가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고 울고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레아가 은총을 받지 못하는 것을 보고서 불쌍히 여겨서 태를 열어주므로 연달아서 아들을 넷을 낳았습니다. 유다까지 아들을 넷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라헬은 인물은 절세이지만은 미인이지만 아들을 못 낳고, 옛날 오늘날 또 우리 동양에는 그렇지만 옛날 저 이스라엘은 더 그랬습니다. 여인이 시집가서 아들을 못 낳으면 저주를 받았다 그렇게 합니다. 모든 사람이 저주받은 여자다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니 뭐 죽을 지경입니다. 언니는 아들을 너희나 낳았는데 동생인 라헬은 남편에게 총애를 받으면서도 아들을 낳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 사이에 무서운 질투의 불길이 타게 됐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신명기에 보면은 언니와 동생을 함께 아내로 삼지 말라. 그러면 서로가 시기한다고 말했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벌써 율법을 주기 전에 일이었기 때문에 두 여형제가 한 남편을 섬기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일어난 질투의 불길은 어마어마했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이 질투입니다. 투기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때는 눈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저지를 수 있습니다. 사람을 투기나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한 형제간에 부모가 자식을 기를 때도 편애하면은 사랑을 받지 못하는 형제들이 무섭게 투기합니다. 그래서 야곱의 12형제 중에 나중에 보면 야곱이 특별히 늦게 낳은 요셉을 사랑하니까 형제들이 투기해서 요셉을 잡아서 종으로 팔아서 보내버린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투기심이라는 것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러므로 절대로 투기심이 일어나지 않도록 모든 일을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 아내를 둘이를 데리고 사니까 어떻게 둘이를 똑같이 공평하게 사랑할 수가 있나요? 이 모슬렘 교회에서는 한 남자가 네 여자를 거느릴 수가 있다. 그러나 이 네 여자를 거느리는 조건으로서는 네 여자를 똑같이 사랑해 줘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이 하나인데 어떻게 너희를 똑같이 사랑해 줘요? 그 중에 더 크게 사랑하는 사람도 있고 좀 덜 사랑하는 사람도 있지 어떻게 똑같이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모슬렘 교회에서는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자 레아와 라헬 둘을 똑같이 사랑할 수가 없고 또 레아는 아들을 너희나 낳았으니까 아무래도 자식이 생기면 그 아버지의 마음도 자식에게로 굉장히 끌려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남편과 아내는 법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돌아서면 남이 되지만은 자식은 남편에게도 핏줄이고 아내에게도 핏줄입니다. 자식이 딱 핏줄이 돼서 잡고 있으면 부부간에 여간 사이가 소원해져도 그 자식의 핏줄 때문에 끌려옵니다. 제가 30년을 목회하면서 보니까 자식이 없이 이혼한 사람은 도로 합쳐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자식이 있고 이혼한 사람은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도 도로 합치더라고요. 그런데 희한한 것 봤습니다. 그러면 자식이 아버지에게 갔다가 어머니에게 갔다가 아버지에게 왔다가 어머니에게 왔다가, 그 아버지는 너 어머니 가지 마라 막 가만 안 둔다 그러고 또 어머니는 또 아버지에게 가지 마라 해도 안 간다 하면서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해가지고 그래가 둘을 갖다 딱 묶어버립니다. 자식이 있으면은 별 도리 없이 자식이 사랑의 줄, 사람의 줄이 됩니다. 사랑의 줄, 사람의 줄로 묶이면 좀처럼 끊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자식이 없으면 사람이 부부간이라는 것은 서로 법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어떻게 마음이 식어지면 그건 법적으로 돌아서면 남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래서 레아는 인물이 못났지만은 아들을 너희나 낳아줬으니까 그 아들에게 끌려가지고서 아버지가 점점 이제는 레아에게로 기울어집니다. 라헬은 아주 눈이 이글이글하고 아주 인물이 좋고 매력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실제 결혼해서 살아보면 매력 있는 것은 얼마 안 가서 큰 효과 없어요. 연애할 때 효과가 있지. 처음 결혼할 때 굉장히 효과가 있지. 실제로 살면은 누가 제일 매력이 있느냐? 음식을 잘 만드는 사람이 제일 매력이 있습니다. 나는 그거 정말 옛날 우리 아버님이 제게 그런 말씀을 하셔요. 저희 아버님께서 남자의 사랑은 위장에서 나온다. 내가 그때 굉장히 우습게 생각했습니다. 아버님이 농담을 하시는 것이지 남자의 사랑이 어떻게 위장에서 나오나. 아버님이 여러 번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 아내가 음식을 잘해가지고서 밥상에 맛있는 음식이 올라와야지, 그래야 애정이 넘친다. 그래서 아버지는 애정이 뭔지 몰라서 저러시는가 보다. 애정이란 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지 무슨 위장에서 애정이 나오나. 그런데 내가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그 말이 아버님 말이 맞았어. 음식을 맛있게 하면은 사랑이 그리 가요. 그러나 음식이 솜씨가 없으면 제 아무리 라헬같이 눈이 이글이글해도 소용이 없어요. 음식이 맛있어야지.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는데 음식을 잘 만들면 인물보다도 음식 잘 만드는 것이 훨씬 낫다고요. 오래 같이 사는 데는. 그저 간단히 처음 연애하는 데는 인물이 좋지만은, 그러나 오래 사는 데는 마음 좋고 음식 솜씨 좋고 그리고 아들 쑥쑥 잘 놓으면 그 뭐 별 도리 없습니다. 그리 끌려갑니다. 그래서 경쟁에서 이제 레아가 이기기 시작합니다. 레아는 인물은 못났지만은 마음도 좋고 음식 솜씨도 좋고 아들도 너희를 낳으시니 그만 야곱이 자꾸 이제 레아 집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라헬이 아예 그냥 질투가 나서 견디지 못해요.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 형을 투기했습니다. 아, 이제는 형을 보니 아들 너희가 엄마 엄마하고 돌아다니고 아들이 와서 그냥 아버지를 내리 끌고 엄마에게로 끌고 가고 하니까 이거 막 못 견디겠거든. 그래서 야곱에게 이르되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이 문자로 써서 그렇지 실제로야 어떻게 했습니까? 와가지고서 아마 라헬이 남편의 가슴팍 옷을 잡고서 흔들면서 내게 아들 낳게 해라. 안 그러면 나 죽어버릴래. 죽어버려. 나 이런 모욕을 당하고 이런 멸시를 당하고 나 못 살 테니까 나 못 살아. 나 못 살아. 그러므로 내가 아들 낳게 해달라. 그렇게 했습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노를 발하여 가로되 그대로 잉태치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그 말도 맞았어. 애기 못 낳는 건 야곱이 어떻게 마음대로 아들 낳게 해요? 자식은 야훼의 선물이라고 했는데 자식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인데 하나님이 선물로 안 주시는 것 어떻게 야곱이 낳게 해요? 그러므로 야곱이 대단히 라헬을 괘씸하게 느꼈습니다. 하나님 못 낳게 하는데 어떻게 내가 너를 낳게 하냐? 내가 뭐 너를 멸시해서 아기를 못 낳게 하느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십시오. 시기와 질투라는 것은 인간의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저지릅니다. 이제 라헬이 정 시기와 질투가 마음에 불타니까 자기는 억지수단이라도 자식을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비합법적인 억지수단을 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라헬이 가로되 나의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자기가 시집올 때 아버지가 준 여종이 있었는데 그 나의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르면 그러면 나도 그를 인하여 자식을 얻겠노라. 이 얼마나 고집을 부렸겠습니까? 나는 자식이 없으니 내 종 빌하에게로 들어가서 내게 자식 낳아달라. 난 직접 내가 자식을 못 낳으면 내 종을 통해서라도 내 자식을 얻어서 내 무릎에 얹겠으니까 자식을 낳아다오. 그런데 부전자전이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대 가정적인 전통은 무시하지 못해요. 가문이라는 것은 반드시 봐야 되는 것은 누가 자기 종을 또 남편에게 두어서 자식을 낳게 했습니까? 야곱의 혈통에 할아버지거든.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들을 못 낳았을 때 그 할머니 사라가 그 여종 하갈을 할아버지에게 주어서 이스마엘을 낳게 했거든. 그걸 이 손주가 잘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 그 할아버지의 그 손자라. 아, 그런 일이 없었으면 딱 고집을 부릴 것인데, 할아버지도 그랬는데 내가 못 그럴 거 뭐 있어? 내가 뭐 할아버지가 더 위대하냐? 우리 할아버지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친구였는데 할아버지도 뭐 우리 할머니 여종 데려다가 이스마엘 낳았는데 뭐 내 할아버지보다 못한 놈이니까 그 못할 리가 있나? 이거 여러분, 가문의 전통이라는 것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할아버지가 한 일 아버지가 쉽게 하게 되고 아버지가 한 일 그 아들이 쉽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